두 가지를 소개를 해주도록 할 겁니다. 뭐냐면은 바로 스피커.
달려 물방울 투명 무릎 떨리지.
이렇게 해봐, 이렇게.
소리 세기와 높낮이 기타로 실험을 해보자. 기타줄 세게 큰 소리 약하게 작은 소리.
완전히 감싸 안아봐, 이거.
기타줄 짧게 잡거나.
스피커와 소리가 나, 나지 않는 스피커에 손을 대보고 손의 느낌을 써보라고 했습니다. 소리 나지 않는 스피커와 나, 난 스피커 어땠는지 한번 적어볼게요.
아까와 같은 등의
음.
카 등의 나라 발전 아 기와처럼 기와처럼 기와처럼을 여기 아니 기와는 이때
아니, 불로 구워서 기와처럼 단단하다.
네, 불로 구워서 기와 없지 않았나? 뭐? 유물이니까. 근데 그 사람들이 이게 유물이라고 생각하지 못했을걸? 그러게. 그냥 냄비일까 저 사람들한테? 맞아.
가리비.
음, 이게 맛있어. 먹어 한번.
그래? 어울려?
어, 잘 어울려. 굉장히 잘 어울려. 음, 너무 맛있는데, 가리비?
맛있다, 가리비. 좋다.
오, 진-
언니가 추천해줬는데. 저기 민정 언니가.
음,
민정 언니 광주가 고향이잖아.
오, 그래?
응.
카야잼이 들어간 것 같은데?
응, 응, 응. 그래서 카야 먹을까?
오케이. 좋은 조언 감사합니다.
오. 이렇게?
쭉 해서 내려.
오빠는 어떻게 알았어? 예쁜데? 오빠 잘 쓸게.
I'm in the mood for love, simply because you're near me, honey. But when you're near me, I'm in the mood for love. I'm in the mood for love, simply because you're near me, honey.
나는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음식물이 순식간에 사라질까요?
그 이름이 똑같아.
그거 그 나, 나무 나무 나무에다가 거기에다가 이렇게 한자 쓰여져 있는 돌을 옮기면서 보드게임 같은 거 옛날에.
어, 있어, 있어. 어, 우리 할머니 집. 맞아. 뭐 하는 거야.
보드게임?
어 옛날 옛
너무
아니, 판에다가 이렇게 사각형 그려져 있고
옛날 보드게임.
설명 지금 되게 잘하고 있어요.
옛날 보드게임.
바둑 같은 거.
바둑, 바둑이랑 비슷한 거.
불, 불이 있는데, 거기에 막, 거기 막 고기 판에다 막 하고, 막 뭐 먹기도 하고 막 만드는 거야. 막 뜨거운 게 있어.
옛날에 어떻게 쓰였을까요? 옛날엔, 옛날에 안방에서 쓰였어.
뭐 다리미, 다리미, 다리미 이렇게 데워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다리미질하는 그런.
옷 이렇게 펼 때. 다리미질처럼 이렇게
뭐 어디에도 그
김치랑 간장을 넣고 땅에 묻어.
그 모래로 모래로 구운 건데 구멍이 있어가지고 물은 못 나가고 공기는 들어가는 거야.
뭐 간장 넣고.
황희가 얼마나 일을 잘하냐면 세종이 같이 일하고 싶어했던 황희는 얼마나 일을 잘했던 것일까? 세종이 황희를 말하다. 천한 장영실이 정관직이라니. 왜들 그러시오? 장영실.
사십칠 번 민주. 동지. 쓰리빙고 좋아요. 잘했습니다. 투빙고 좋아요. 음. 칠 번 진서. 소. 오, 투빙 쓰리빙고 좋아요. 마지막. 마지막 오십삼 번 서린이. 추석. <laughs>
뭐야? 잘못 들어왔다네?
어디서? 여기서 해?
여기.
네. 너 한 번. 아우, 비켜, 비켜. 아, 아, 너.
Could have been one lonely night, just like the others, but you lit up my life. This is what it's like to be lovers.
승차감이 좋지는 않네요.
You and me need never be lonely again.
어, 담양.
Spend with me endlessly, or at least until the end.
처음 먹어보는
양, 양이 미쳤는데?
그러게 <laughs> 양이.
어.
Please never fall in love again. And if some other guy Catches your eye. Please just text me your goodbye. You know I don't look pretty when I cry. And I don't want that to be a final glimpse of me, baby. But if you could, please return my check D V Ds, maybe. Please never fall in love again.
묶은 것도 갬성이야. 오, 쩔어.
음.
오, 비쌀만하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사랑하는 우리 남편.
오, 쫀쫀해.
우와.
오, 오,
우유야.
음.
부지런하시고. 난 이거 한번 먹어보겠어. 대나무.
꾸덕꾸덕해. 맛있다. 되게 맛있는 티라미수다. 난 동생일 뿐.
갑자기 확 어두워졌어.
지모지. 까. 오빠 말 들어. 다리가 엄청 길어 보여. 아랫집이.
어.